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대진첨단소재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금요일날 이 점 육일 퍼센트 조정 들어오며 만 삼천사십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죠. 자, 지금 계속해서 이 이십 일 단기 이평선 위로 캔들 올려놓지 못하고 이 추세 자체를 돌려놓지 못하는 모습, 계속해서 좀 답답한 움직임 나와주는 대진첨단소재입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 걱정이 좀 많으실 거예요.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뭐 씨비 물량에 대한 걱정도 있고 지금 당장의 대진첨단소재가 추가적인 조정을 가져갈 수 있는 악재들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데, 자, 지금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대진첨단소재의 움직임 속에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대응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니, 이 대진첨단소재 주주분이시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셔서 손실 보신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일단 뭐 매매 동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강하게 물량 던져내고 있는 이 외인들의 자금이 좀 눈에 띄고, 이러한 물량들 전부 이 개인이 받아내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이 대진첨단소재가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해선 이 외인과 기관의 추가적인 매수가 조금은 들어와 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뭐 사실상 대진첨단소재에 추가적으로 이러한 수급이 들어오는 게 조금 어려운 시장이긴 합니다. 자, 지금 명확하게 이 시장 흐름 자체는 코스닥 코스피 자체는 약 사십 일 정도 남아있는 이 조기 대선으로 인해 웬만한 이 수급들이 다 조기 대선 테마 쪽, 정치 테마주, 정치인 테마주 쪽으로 몰려가고 있기 때문에 대진첨단 소재에 대한 이 기대감 자체가 조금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대진첨단 소재 그러한 흐름 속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지 않고 있고 지금 자리 명확하게 지지받아주며 계속되는 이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움직임이 터져나와주고 있음에 저는 지금 자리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명확한 대진첨단 소재 저평가되어 있는 저점이고요. 지금 이러한 흐름 속에서 추가적인 조정 나오지 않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게 대진첨단 소재의 비중을 좀 더 실어나가시거나 아니면은 대진첨단 소재 평단이 높으신 주주분들께서 추가 매수를 하셔도 저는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대진첨단 소재의 결국에는 상승 움직임이 언제 터져나와주며 얼마까지 올라와줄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자, 대진첨단 소재의 이러한 상승 움직임 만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일단 쉽게 주가를 들어 올려줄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지금 자리에서 대진첨단 소재가 추가적으로 수급을 이끌어내기 위한 호재들 그리고 이슈들이 좀 필요한 상황이죠. 자, 물론 대진첨단 소재 현재 이 글로벌 전기차 value chain 내 이 공급 기반을 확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 납품사로 선정이 되는 모습 보여주면서 강력한 호재를 터뜨릴 준비를 이미 맞춰놓은 상황입니다. 자, 향후 이 북미 시장에서의 이 원통형 사육 시리즈 양산 확대에 따른 연계 수주 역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 대진첨단 소재의 추가적인 이 기업적 가치를 끌어올리는 모습 분명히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부터 일 차적인 목표가는 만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 잡아내는 게 맞지만 그 이상 이만 원이 넘고 삼만 원이 넘어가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데, 대진첨단 소재 지금 자리에서 좀 걱정되시는 거는 아직도 남아있는 이 보호예수 물량과 이런 보호예수 물량이 이 시장을 강하게 쏟아졌을 때 그걸 받아줄 수 있는 매수세가 지금 없는 거겠죠. 자, 그렇지만 결국에 이 보호예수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대진첨단 소재의 이 고래들 역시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이 보호예수 물량 십이 물량을 던져낼 가능성은 사실 현저히 낮습니다. 물론 그 평단에 비해서는 지금 자리도 분명히 수익권이기는 하지만 대진첨단 소재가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기에 주가 분명하게 들어 올려서 매도를 진행할 거고요. 그렇게 저희는 그러한 매도 타점을 명확히 잡아만 나가면 수익 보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정확한 이 매도 타점이 잡혀나가며 확실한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셔야 된다, 사셔야 된다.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로 이러한 타점들 공유드린다라는 건데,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 문자 발송 주시면은 이러한 타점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대진첨단소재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 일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에이아이 섹터죠. 자, 이 에이아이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냐에 따라서 수익이 확실하게 결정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놓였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렇게 대진첨단소재 확실한 머리 꼭대기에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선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며 이 대진첨단소재의 고래들의 움직임 명확히 파악하실 수 있어야 하기에 꼭 실수 없는 매도 하실 수 있도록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전송 주셔서 잊지 말고 이러한 도움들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수익 보시면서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되면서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